시간을 갖자는 말의 진심. 1년 동안 서로 아껴왔던 여자친구가 갑자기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해준 만큼 내가 해주지 못해서 미안해. 그런데 이런 상황이 너무 힘들어. 우리 관계를 점검해보자. 순간 머릿속이 하얘지고 이게 헤어지자는 말인가 하는 생각이 들겠죠. 하지만 이 말을 곰곰이 들여다보면 사실 여자친구는 아직 당신을 완전히 놓을 생각이 없습니다. 그녀는 일 때문에 지쳐있고 예전처럼 연락을 자주 하지 못하는 상황이 마음에 걸립니다. 그런데 남자친구가 점점 더 왜 예전 같지 않아? 우리 일주일에 한 번밖에 못 만나. 연락이 너무 뜸한 거 아니야? 하며 서운함을 표현할수록 그녀는 점점 더 힘들어집니다. 결국 그녀는 참다 참다 시간을 갖자는 말을 꺼냅니다. 그렇다고 해서 당신을 사랑하지 않는 것은 아니에요. 오히려 내가 널 더 사랑해주고 싶은데 지금 내 상황이 그게 안 돼. 내가 조금만 이해해줬으면 좋겠어. 라는 의미가 담겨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 여자친구가 시간을 갖자는 말을 했다면 거기에 담긴 뜻을 잘 헤아려야 합니다. 내가 잘할게 라고 매달리지 마세요. 여자친구는 감정적인 부담을 줄여달라는 신호를 보낸 거예요. 계속 붙잡고 연락하면 오히려 더 멀어질 수도 있어요. 알겠어. 나도 내 시간을 가지면서 고민해볼게. 기대와 서운함을 내려놓고 당신도 당신의 삶을 바쁘게 살아가세요. 여자친구도 생각할 시간을 원하지만 당신도 더 성숙해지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동안 감정적으로만 생각했던 것 같아. 나도 내 미래를 위해 노력하겠다. 사랑은 무조건 매일 연락하고 자주 만나는 것으로 증명되는 것이 아니에요. 오히려 더 깊이 사랑하고 오래 함께하고 싶다면 조금 덜 보고 덜 연락하는 것이 서로에게 더 좋은 희생이 될 수도 있습니다. 진짜 사랑이라면 서로를 이해할 수 있어야 합니다. 상대방이 바빠서 지쳐있을 때 내가 서운한 감정을 더하는 것이 아니라 괜찮아, 난 내 편이야 라고 말해줄 수 있어야 해요. 그렇게 하면 시간이 지나고 나서도 더 단단한 관계가 될 수 있습니다. 혹시 상대방 입장에서 생각해보는 것이 어렵나요? 그렇다면 스스로에게 질문해보세요. 나는 이 사람이 정말 소중한가? 만약 상대를 이해하는 것이 너무 어렵고 계속 서운함만 쌓인다면 어쩌면 우리는 상대방보다 내 감정을 채우는 것에 더 집중하고 있었을 수도 있어요. 사랑은 서로를 향한 배려와 존중 속에서 더 깊어집니다. 잠시 시간을 갖고 더 좋은 방향으로 나아가 보세요. 여러분 사랑해요. 구독과 후원 감사합니다.